Hi hi, welcome to HeyBear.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날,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러닝 붐이라 대회 접수가 너무 힘들죠? 최근 러닝 입문하시다면 상상조차 못할 코로나 이전의 러닝판, 즉 이천십구 년에 어땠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가볼까요? 접수 마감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십이월이면 다음 연도 서울동마 한창 접수 기간이거든요. 뭐 지금은 대회 일 년 전에 선입금 받고 아주 메이저 대회들이 아주 물 들어올 때 아주 노젓고 있는데, 원래 매해 십이월이 다음 연도 삼월에 열리는 서울동마 접수 기간입니다. 서울동마 접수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마감이 안 됩니다. 원래 일 분 컷이잖아요. 접수를 시작한 지 한 달이 지나도 마감이 안 돼요. 자, 서울동마, 제이티비씨도 그런데 지방대회는 어떨까요? 하도 대회 신청자가 적으니까 접수 마감을 일주일, 이주일 이상 연장했어. 오늘 경주벚꽃마라톤 서버 다운됐거든요. 이 대회도 코로나 이전에는 마감이 안 돼서, 아니 접수 시작한 지 한 달? 아니 두세 달 지나도 접수 마감을 안 하던 대회예요. 러닝 붐이라고 뭐 좋죠. 우리 같은 러너들은 지금 현재의 대세를 타고 있으니까 온갖 신발, 뭐 의류, 최신 트렌드의 물결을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니까. 아, 근데 명암은 뚜렷합니다. 대회 접수가 더욱더 인터넷 중심으로, 심지어 메이저 대회들은 공지나 변경사항을 홈페이지에도 안 하고, 아니 뭐 홍대병 환자야. 뭐 인스타에만 감성 충만하게 변경사항 공지해가지고 인스타 안 하는 사람 바보 만들고. 뭐 저는 상관없어요. 저는 뭐 하루 종일 인스타만 보니까. 그런데 제 선배들, 그 많은 선배들과 대회를 나눴는데 대회 접수가 너무 힘들다, 너무 비싼 건 둘째 치고 접수 자체가 안 돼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 라고 하소연하시는 상황. 아, 사실 선배들의 한국 마스터스 기록 근간을 쭉 지탱하신 허리층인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당시 크루 현황, 코로나 이전의 러닝 크루, 일단 숫자 자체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제 체감상 서울에도 크루는 이삼십 개 이상 있었고, 부산 같은 경우는 제가 아는 크루는 한 네 개 정도 있었어요. 그리고 주말 정기 벙 열리면 런클럽 부산 같은 경우 한 오십 명 이상 모였어요. 그 당시에는 크루 숫자 자체가 적으니까 러닝에 대한 수요는 지금만큼은 아니지만, 사실 웰니스 붐은 이천십 년 때부터 불고 있었거든요. 당시 크로스핏 붐을 생각해봐. 사람들은 아, 십수 년 전부터 이미 뭐 건강한 신체, 근육과 체력을 갈망했다고. 당연히 러닝에 빠질 수가 없지. 그런데 크루 숫자 자체가 워낙 적으니까, 아, 특히 지방은 더더욱 그래. 한 번 모이면 막 오십 명 이상 모여요. 모일 데가 거기밖에 없으니까. 서울은 더하죠. 제 아는 형 말을 빌리자면 그 좁아 터진 길을 백 명 이상 모인 적이 있다. 그 러닝 크루 민폐라고 막 올라오는 사진 있죠. 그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셔야 하는 게, 막 커뮤니티에서 댓글로 막 욕 쓰고 코로나 때 집합금지인데 민폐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게 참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게 쉽다. 이 기자놈들이랑 커뮤놈들, 심지어 이천십팔 년에 찍은 걸 그때 코로나 전이다. 오 인 이상 집합금지도 없었고 그냥 단체 사진 찍은 거 가져다 민폐라고 막 조작하고, 아니 올릴 거면 이천이십오 년 사진 올려야지 칠 년 전 사진. 아니 모르는 디야. 그 사진 십 년 전 사진일 수도 있어. 전 알거든요. 거기 티셔츠만 봐도 어디 크루인지. 딱 봐도 코로나 이전에 주로 활동했던 크루야. 아무튼 되도 않는 거를 사람 바보 만드는 세상이다. 뭐 이 얘기는 치우고, 아무튼 러닝에 대한 열망이 슬슬 꿈틀거리는 시절이었는데 러닝 크루 개수가 적어서 그러니까 한번 모이면 대규모로 모이던 시절이었다. 지금 러닝 크루 개수는 추산이 불가능하죠. 양산 같은 경우 러닝 크루가 이천십구 년에 한 개였는데 이천이십오 년 지금 내가 아는 것만 열 개가 넘어가니까 뭐, 뭐 작고 소중하게 자기들끼리 하는 중소 크루 포함하면 아, 뭐 수도권은 수백 개 넘을걸요? 아, 러너스 월드. 이 놀랍게도 코로나 이전에 러너스 월드라고 러닝의 러너를 위한 잡지가 월간으로 나오고 있었어요. 사실 이 잡지를 아냐 모르냐로 이제 고인물 유무를 판단할 수 있죠. 일단 팔십 퍼센트는 해외판 번역을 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만 한국 지사에서 자체 컨텐츠로 채웠는데 저는 너무 재밌게 읽었어요. 아, 뭐 매달 하다 보니 뭐 제법 이렇게 쌓였는데 이게 월간이 아니라 갑자기 두 달에 한 번, 뭐 세 달에 한 번 이렇게 출간하더니 <laughs> 결국 절판됐죠. 만약 러너스 월드가 지금 같은 러닝 붐에 다시 한번 나와준다면 오픈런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왜냐하면 종이 잡지만이 주는 매력이 있어. 인터넷은 너무 휘발성이 강하거든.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게 어떻게 보면 그 검증된 자료, 믿음직한 전문가, 교차 검증이 완료된 팩트들이 비로소 영문판에 실리고 검수에 검수를 거쳐서 한국판이 나오고 그게 러너들에게 잡지란 매개체로 전달되는데, 지금 아주 자극적이고 극단적인 것들만 유튜브나 인스타에 날것 그대로 정보가 돌아다니니까 카보나는 만능 열쇠면서 내 다리 망가뜨린 흉기네, 뭐 코호흡, 뭐 이보, 뭐 앞착지, 뒤착지, 뭐 별의별 뭐 정보는 코로나 이전보다 수십 배, 수백 배 늘어났는데 믿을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아니면 나 같은 애들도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 뭐 할 말 다 했지만 아 좀 너무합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제이티비씨 마라톤 풀코스를 세 시간 십 분 조금 넘겨서 들어왔을 때 막 모르는 사람끼리 응원해주고 인스타에 기록증 올려도 막 잘했다고 칭찬하고 그때 낭만이 있었어. 근데 지금은 서브 쓰리 못하면 패션 러너 취급을 하질 않나. 어, 뭐 장비도 그래요. 저는 십만 원대 초반대 미즈노 웨이브 라이더 신발 신고 인터벌도 하고 풀코스도 뛰고 할 거 다 했거든요. 지금은 삼십만 원 카본 안 신으면 뭐 준비성 떨어지는 사람 취급을 받으니까, 저 한창 트레일 러닝 장비 세팅할 때 그때는 살로몬이 제일 비쌌어. 그때 십만 원 후반대 주고 샀는데 주변에서 저보고 돈 많냐고, 저 돈 없거든요. 아 근데 제가 올해 초에 그 온유마크 가서 세티스파이 베스트 가격 보고 사십만 원 후반이었나? 이젠 살로몬도 중저가 브랜드예요. 아, 대한민국 불경기라며 왜 이래? 근데 잘 팔린대. 트레일러닝 대회장 가봐요. 다들 최상위급 베스트나 신발을 풀 세팅하고 나오지. 아, 이 정도까지만 말하자. 코로나 이전에 한국 러닝이 어땠는지 간단히 풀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썰을 풀자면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보는 사이트 마라톤 온라인이 사이트 디자인이죠. 그거 이천팔 년에도 그 디자인이었습니다. 전혀 변하지 않고 그대로 이어지는 중. 이천이십육 년에 봐요. 안녕! 아, 한 살 더 먹네 젠장할. 씨.